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날아라 로켓! 우와! 예! 조물조물 지니랑 만들기! 친구들 안녕, 지니예요. 오늘은 슝 멀리 날아가는 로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만들기 친구들 나와라 쪼물쪼물요! 쪼물쪼물 지니랑. 자, 먼저 색종이와 양면 테이프를 준비한 다음에 색종이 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볼게요. 지니가 준비한 빨대를 끝에서부터 돌돌 말아 붙여줄 거예요. 쭉. 자, 이렇게 붙여졌으면 꾸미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빨대를 꾸며볼 거예요. 사선으로 끝에서부터 쭉쭉 돌려 올라가면, 자, 이렇게 예쁜 빨대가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조그마한 색종이를 준비한 다음에 끝을 잡고 돌돌 말아서 고깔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두 마디 정도로 잘라줄 거예요. 짠! 아까 말아줬던 색종이를 빼준 상태에서 가위로 끝부분을 잘라줄 거예요. 조금씩 돌리면서, 자, 이제 자른 부분들을 모두 위로 펼쳐줄게요. 자, 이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지니가 만들어놨던 고깔 안에다가 집어넣고 고정시켜줄게요. 짜란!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시 빨대 위에 끼워주면 짠! 이런 모양이 완성이 돼요. 남아있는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지니가 접은 선에 맞춰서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다시 양면 테이프를 준비한 다음에 세모 중앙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지니가 만들었던 빨대를 붙여줄 거예요. 짠! 자, 이렇게 하면 지니 로켓가 완성! 과연 지니의 로켓은 얼마나 잘 날아갈지 친구들에게 하나, 둘, 셋! <laughs> 로켓야, 날아갈 준비를 하겠니? 하나, 둘, 셋!
우와! 완전 빨라요, 지니 로켓! 친구들 아직 다 못 만들었다고요? 걱정하지 말아요. 지니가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쪼물쪼물요.
내 손이 심심하네요. 조물조물 뿅뿅 만들어볼까요? 누구랑?
누구랑?
지니랑.
지니랑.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내 손이 심심하네요.
아까 말아줬던 색종이를 빼준 상태에서 누구랑?
누구랑?
집어넣고 짠! 이런 모양이 완성이 돼요.
누구랑? 지니랑.
자, 이렇게 하면 지니 로켓가 완성! 하나, 둘, 셋! 우와! 완전 빨라요, 지니 로켓!